코로나19 4차 대유행에도 학생들의 학습 결손 회복을 위해 정부가 학교 밀집도 기준을 바꿔 2학기 등교 확대를 추진합니다. 이에 따라 원격 수업만 할 수 있었던 사회적 거리두기 4단계에서도 부분 등교가 가능해집니다. 유은혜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은 정부 세종청사에서 이 같은 내용의 2학기 학사 운영 방안을 발표했습니다. 먼저 9월 3일까지 거리두기 4단계 적용 지역은 유치원과 초등학교 1, 2학년, 특수학교는 등교할 수 있고 중고등학교에서는 1개 학년을 정해 등교 수업을 할 수 있습니다. 이에 따라 고등학교는 백신 접종으로 밀집도에서 제외된 고3을 포함해 2개 학년 등교가 가능합니다. 3단계 적용 지역에서는 초등학교 3학년에서 6학년은 4분의 3까지, 중학교는 3분의 2까지 추가로 등교할 수 있습니다. 또 오는 9월 6일부터는 등교 범위가 더 확대됩니다. 이에 따라 거리두기 3단계 적용 지역은 모든 학교급의 전면 등교가 가능하고 4단계 지역은 학교별 3분의 2 밀집도 내외로 등교가 가능해집니다.